제가 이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서 동영상을 몇 개 봤는데요. 질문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. 그 질문을 어떻게 하면 잘합니까? 그러니까 대표님이 철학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셨어요. 아. 철학을 하면 질문을 잘하게 되고, 왜냐하면 질문이라는 게 피상적인 질문이 아니고 근원적인 질문이거든요. 그래서 이 대표님의 안목이 참 난 대단하시다라는 걸 느꼈습니다. 철학은 사실 모든 것을 의심하는 것이 철학의 출발이죠. 데카르트가 가장 유명하지 않습니까? 방법적 회의라고. 알면서도, 뻔히 알면서도 질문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컵이 눈에 보이는데 저게 진짜 컵일까라고 묻는 게 철학적 질문이거든요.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 그 미친 거죠. 상식을 그 무너뜨리니까. 우리가 이렇게 사는데 우리가 꼭 이렇게 살아야 돼? 라고 묻는 거죠. 이게 근원적인 질문이죠. 이게 이제 철학적인 질문이고, 그래서 조직 생활의 어떤 건강성이랄까, 조직이 정말 유기적으로 잘 돌아가려면 그것을 구성하고 있는 멤버들도 이러한 통찰을 가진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조직이 잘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은 그 말할 나위도 없는 거고요.